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새벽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우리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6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6장 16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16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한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의 향품을 내게로 가져옴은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이사야, 예레미야, 또한 에스겔. 우리는 이 선지서 분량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대선지서라고 하는 이 선지서의 분량, 그러나 이 분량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경고입니다. 그러나 그 경고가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어찌 보면 암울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또한 이 사랑을 통해서 회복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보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회복에 초점을 맞추고 우리는 선지서를 보고 있습니다. 특히 1장부터 5장에 이르기까지 6장 전반부를 이루고 있는 이 12장까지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그들의 완악함 때문에 앗수르에게 멸망받았습니다. 이것을 남유다 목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남유다의 완악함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경고의 말씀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들과 백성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탐욕과 거짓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모습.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6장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찾고 찾아도 회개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북방에서부터 일어나는 북방으로부터 오는 바벨론에 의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회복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계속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우리 이런 가운데에 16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라. 이 말씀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길로 가지 않겠노라고. 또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파수꾼을 세워 나팔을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소리를 듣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들을 향하여 너희의 눈이 할례를 받지 못하였다. 너희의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할례 받지 못한 눈, 할례 받지 못한 귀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 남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16절 말씀에 우리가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이 길에 서서 보며 라고 얘기하면서 길에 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유다가 아주 바쁘게 달려가는 삶을 살고 있어요. 이 삶이 어떤 삶이냐면 제사는 드리지만 마음을 드리지 않는 그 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들었지만 그 말씀에 순종이 없으므로 변화하지 않는 삶, 그 길을 돌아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알지만, 계명은 알지만 순종하지 않는 지식, 이걸 가지고 지금 너희들의 삶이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데 이 달려가는 삶 가운데에 잠시 서서 돌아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적 길, 선한 길로 돌아오라고 하신 이 말씀 가운데에 옛적 길이 어떤 길입니까? 곧 선한 길이 어떤 길입니까? 이 길이 바로 언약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그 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했던 거룩한 길이었습니다. 이 길 다시 돌아오라고, 그 길로 다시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바쁘게 달려가는 그 길에서 다시 한번 서서 자기 자신을, 너의 길들을 돌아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옛적 길, 곧 선한 길, 이 길이 좁은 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넓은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험난한 길을 싫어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길, 자기들이 원하는 길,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이때에 옛적 길, 선한 길로 걸어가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참 바쁘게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좁은 길, 그 길을 걸어가고 있음이 얼마나 축복된 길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지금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 그 남유다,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읽은 본문 이후에 북방에서 일어나는 그 바빌론에 의하여 무참하게 짓밟히는 남유다를 바라볼 때에, 아, 이 넓은 길은, 많은 사람들이 달려가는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되지요.
우리가 이해가 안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많은 은혜를 주셨고 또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한 분이신지, 얼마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그 가운데서도 그 말을 듣지 않고 있는, 파수꾼을 보내어서 나팔 소리가 들림에도 불구하고 그 나팔 소리를 멀리하고 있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생각할 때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하여 바라볼 때에 그들의 현실은 얼마나 얼마나 완악한 현실이 되었는지, 하나님의 인내가 한계에 다다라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었는지를 우리 다시 한번 바라볼 때에 13절 말씀, 이는 그들이 작은 자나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탐욕과 거짓에 빠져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탐욕에 대하여 많은 경고를 받습니다. 탐욕과 거짓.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그 경고를 무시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이유가 탐욕과 거짓으로 말미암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탐욕. 여러분, 탐욕이 한번 마음에 찾아오면 모든 것을 그 탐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화시키고 도구화시킨다는 거 아십니까? 심지어는 하나님조차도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도구로 사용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탐심. 이 탐심이 곧 우상 숭배라고 하신 이 말씀. 지금 모두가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이 이 모든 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복을 위하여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그 우상 숭배가 왜 일어납니까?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부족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더 많은 탐심, 더 많은 탐욕, 이것을 채우기 위하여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우상 숭배는 거짓이에요. 지금 선지자들이, 지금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평강하다, 평강하다, 평강하다 라고 하지만 그 안에는 평강이 없다라고, 탐욕과 거짓에 빠진 자들의 실상은 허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모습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립니다. 또 3일마다 한 번씩 예배를 드립니다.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바쁘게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우리는 길에 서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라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요. 얼마나 은혜로운지요. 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 시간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영적 분별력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시간이요, 영적 분별력을 통하여 이 땅을 걸어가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께서는 공적으로 모이라고 말씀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3일마다 한 번씩 또 우리의 길을 돌아보라고 말씀을 합니다. 경건한 사람들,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오늘 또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우리의 이 예배가 얼마나 얼마나 복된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예배에는 우리의 삶에 대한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여길 줄 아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말씀 앞에 순종하며 이 순종을 통한 나의 삶의 방향이 우리 주님을 향하는 이 예배가 우리의 예배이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좁은 문 좁은 길, 많은 사람들이 험난하다고 피하는 이 길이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리석은 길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 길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에 이 길을 걸어갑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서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16절 하반절에 나와 있는 평강의 길, 우리의 심령이 평강하다, 이 평강이 임하는 이 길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평강 가운데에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경고의 말씀 앞에 이 경고를 경고로 여기지 않는 이 장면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주일 예배가, 우리 수요 예배가, 새벽 예배가 얼마나 얼마나 은혜요 감사인지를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탐심과 탐욕과 거짓이 아닌 진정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순종의 길, 평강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그 주님을 더욱더욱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함께 동행하는 이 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주의 신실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의 경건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가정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특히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돌아보며 공감하며 중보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에 주의 놀라운 은혜가 더욱더욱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